오늘 우리는 헛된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가장 알차고 또 거룩하고 복되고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는 그 다음 날이 더 희망적인 삶의 길을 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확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확인을 어디에서 할 수 있느냐? 우리 인간의 삶을 통하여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뜯어보고 살펴보고 또 그렇게 연구해 본들 인간 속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모든 미래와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희망을 얻어야 되고 진리를 발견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의 생명임을 정확하게 깨달을 수 있는 진리에 도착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주님으로부터 받을 은혜는 말씀의 제목이 뭐냐 하면 죽음을 이긴 부활, 죽음을 이긴 부활. 이 죽음을 이긴 부활은 진정한 자유이다. 오늘 자유가 없고 마귀, 사탄, 귀신들의 영적인 어두움 속에 짓눌러 있으며 결박되어 있으며 유혹되어 정말 앞을 분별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헤매고 있는 불쌍한 인생 가운데 모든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의 한 줄기 빛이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우리의 믿음에 이 부활이 없다면 모든 것이 다 의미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정확한 은혜 안에, 능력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내 삶의 진정한 자유로 이어지는, 그러므로 세상에 결박되지 아니하고 물질 만능주의의 권력의 어떤 힘 아래 모든 것이 다 무릎을 꿇는 이 시대에 우리는 세상의 물질이나 권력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주님만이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이 아닌 것을 가게 되면 인생은 방황하게 되는 겁니다. 진리 아닌 것에 빠져 있으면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생명입니다. 생명은 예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요한복음 14장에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이 길이 어떤 길입니까? 이 길이 어떤 진리입니까? 이 예수님의 생명이 어떤 생명이냐 하면 죽음을 이긴 길이고 죽음을 이긴 진리고 죽음을 이긴 생명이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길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진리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생명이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흉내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과 같아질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길과 진리와 생명은 죽음을 이긴 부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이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말씀하신 뒤에 15장으로 탁 넘어오면 어떻게 말씀합니까? 내게 붙어 있어라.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님에게 붙어 있어야 됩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지 않으면 갖다가 버린다. 그 줄기에서 떨어져 나간 이 포도나무의 가지는 불에 태워버린다. 그리고 우리가 열매를 맺고 많이 맺기 위해서는 언제나 주님에게 붙어 있어야 된다. 붙어 있는 것이 승리하는 것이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이 부활의 주님에게 우리는 붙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귀는 할 수만 있다면 이 부활의 진리를 허물어 버리려고 합니다. 다 해라는 겁니다. 예배도 드려라, 기도도 해라, 전도도 해라. 그러나 부활은 좀 그렇지 않니? 죽은 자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니? 그래, 맞아. 예수는 부활했을지 몰라. 그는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그런데 너가 부활한다는 거는 그건 좀 그렇지 않니? 이렇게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여기 이 내가 부활한다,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거 뭔가 좀 이렇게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의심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의심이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고 이 의심이 계속 자라나서 결국은 이 부활적인 부분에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도 그 죽음과 함께 나에게도 부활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 기독교의 도그마, 기독교의 교리, 이 확실한 생명 같은 이 교리를 그냥 이렇게 뒤쪽으로 밀어버리면 잘 이해가 안 된다. 여러분, 부활은 이해하는 것 절대 아니에요.
부활은 논리적인 설명으로 얻는 거 아니다는 거예요. 부활은 믿음이에요. 성령이 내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죽음 뒤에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고 하는 정확한 믿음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예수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나의 승리가 되고 내 죽음 뒤에 이어질 부활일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이런 의문들을 가지는데, 저는 오늘 이 시간에 그 숙제를 깨끗하게 풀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부활의 믿음이 있을 때 진정한 우리 안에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 두렵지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할 것이니까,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날 거니까. 그러니 세상과 이 세상의 것들의 유혹에서 완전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부활의 믿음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부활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10년에 우리나라 그 당시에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일본의 이 강압적인 침탈에 의해서 나라의 주권을 송두리째 빼앗기고 맙니다. 식민지가 된 거지요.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지요. 주둔군 일본은 이제 한 만 35년, 36년 정도를 이 조선 한반도를 완전히 자기네들 손아귀에 잡아넣어가 총독부를 설치해 놓고 이렇게 수탈에 약탈에 또 여러 가지 많은 인권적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우리 조상들이 당했습니다. 힘을 다 빼앗겨버린 이 백성들은 일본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하지 않으면 감옥에 들어가야 되고 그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게 되는 거죠. 더러 독립운동이라는 것을 하지만 전반적인 것은 이미 이 조선 사람들은 나라를 회복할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빼앗긴 백성들의 이 말할 수 없는 불쌍한 것, 또 비참한 것, 무엇으로 표현하겠습니까? 근데 마음은 원인데 현실은 아닌 거죠.
그런데 1945년 8월 15일이 되었을 때 우리 나라는 해방을 하게 되고 일본으로부터 독립을 하게 됩니다. 아니, 우리가 힘이 없었는데, 군대가 온전히 없었거든요. 독립군이 있기는 있었지만 그거는 미미한 거예요. 일본은 군대가 많았고 군인이 많았고 또 모든 조직을 갖고 한반도를 완전히 장악했는데 1945년 8월 15일이 딱 되었을 때 일본의 천황이 우리는 오늘부로 완전히 전쟁에서 패한 것을 선언하고 항복한다. 그러면 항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해방을 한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바로 일본을 상대로 싸움을 하고 있었던 미국과 영국과 또 러시아와 여러 나라들이, 그걸 가리켜 연합군이라고 합니다. 연합군이 일본을 상대로 이겼기 때문에, 승리했기 때문에 결국은 조선이 해방을 된 것입니다. 자유를 얻게 되고 나라의 주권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이 어떻게 나의 부활이 되느냐 이거지. 우리 모두는 죄로 말미암아 이 마귀에게 결박이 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전도를 하기 위하여 왔다. 이걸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왔다. 그러니까 마귀의 일이 누구에게 역사하는 마귀의 일이냐 하면 나와 여러분에게 역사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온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싸우시는 것이지. 예수님이 싸워가지고 이기시면 곧 내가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싸움이 오늘 우리의 싸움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연합군대가 이김으로 인하여 일본이 연합군대의 패함으로 우리 조선을 다시 자유로 내어줄 수밖에 없었듯이 테텔레무스, 예수님이 마귀를 이겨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이겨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탄의 그 머리를 밟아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김이 오늘 여러분의 이김이 되었다는 걸 믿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긴 가장 큰 이김이 뭡니까? 죽음을 이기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처형을 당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죄가 없는 예수님이 정말 잠잠히 어린 양과 같이 그 제단에 오르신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또 모든 제자들과 심지어 의심하는 도마에게까지 나타나가지고 내 손을 만져보고 내 가슴에 손을 대어보고 창자국을 확인하고 내가 부활한 예수임을 믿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의 이김이 나의 이김이라는 큰 믿음에 확실하게 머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헬라어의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뉴앙겔리온입니다. 복음은 뉴앙겔리온. 즉 이 뉴앙겔리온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좋은 소식이, good news라는 거예요. 좋은 소식, 나쁜 소식이 아니라 좋은 소식. 인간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좋은 소식이 무엇일까요? 이 뉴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용되어졌을 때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단어는 사실 전쟁터에서 사용되었던 아주 독특한 단어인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는 지금같이 통신수단이 발달되지 못한 시대였습니다. 두 나라가 싸움을 합니다. 어느 한쪽이든 간에 이기는 쪽은 패하고 진 쪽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긴 그 군대가 전쟁에 진 그 나라를 완전히 접수하는 거죠. 그 나라의 백성들을 노예 삼고 그 나라에 있는 모든 귀한 것들을 다 옮겨가고 사람들까지도 마음대로 이리저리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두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면 백성들의 마음은 전부 다 전쟁터에 쏠려 있는 것입니다. 자기네 사랑하는 가족들이 전쟁에 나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쟁에 지면 후방에 있던 백성들의 운명이 전쟁터에서 결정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싸우다가 어느 한쪽이 이기잖아요. 그러면 이겼다라고 하는, 지금 저기 궁정에 있는 임금은 잠도 못 자고 자기 군대가 지금 나가서 싸우고 있는데 지면 이제 곧 이 엄청난 재앙이 궁궐까지 이렇게 다가올 것인데, 임금은 전쟁에 나가 있는 장군들과 이 군대가 어떻게 되었는지 기다리고 있을 때 전쟁터의 상황을 우리가 이겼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그 궁에 전달하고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이제 전령이 있잖아요. 전쟁터에 그 소식을 전해주는 이 군인, 말을 타고 오든 뛰어오든 이 마라톤이라고 하는 것이 왜 만들어진지 여러분 알지요? 전쟁터의 상황을 알리기 위해서 이 거리, 40km가 넘는 이 거리를 목숨을 다해 달려오고 전해주고 그가 쓰러져 죽어버려요. 이것이 마라톤의 출발인 겁니다. 그를 기리기 위하여 그 42점 몇 킬로의 그것을 이렇게 달렸던 것이 이 고대 마라톤의 시초이거든요. 이렇게 전쟁터의 상황을, 이긴 상황을 이 백성들에게 그리고 임금에게 전해주는 이 전령이 뭐라고 외친다고요? 우리가 이겼다고 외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는 것은 살아났다는 거야. 나라의 주권도 지켰고 또 우리는 우리가 이겼기 때문에 반대되는 그 적을 이제는 우리가 노예로 삼을 수도 있고 우리는 살았다는 거죠. 우리가 이겼다. 그때의 그 상황을 뉴 앙겔리온이란다. 승리를, 전쟁에 이긴 그 외침을 뉴 앙겔리온. 이것이 나중에는 이제 아주 기쁜 일이 일어날 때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 속에 일반적인 단어로 바뀌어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뉴 앙겔리온 복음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독교가 갖고 있는 이 복음은 바로 어떤 좋은 소식이냐 하면, 예수 믿고 부자 되세요. 예수 믿고 질병을 치료하세요. 예수 믿고 마음의 평안을 찾으세요. 뭐 예수 믿고 이렇게 저렇게, 그것은 부수적인 거예요. 본질이 아니에요. 비본질이에요. 본질은 예수 믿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왜 영생이 오느냐 하면 뉴 앙겔리온, 예수가 죽음을 이기셨다. 그러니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셨던 이 좋은 소식이 오늘 나와 여러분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에게까지 이 좋은 소식, 예수를 믿으면 누구든지 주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복음, 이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가슴을 뛰게 하고 이 복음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는 사실 앞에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헛된 것에 매여가지고 그것이 본질인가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복음은 바로 죽음을 이긴 복음인 것입니다. 살아나는 것이지요. 죽음은 얼마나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것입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이 이 죽음의 문제를 이겨보려고 달라붙었습니다. 각 분야에서 다 의료, 의학 분야에서는 의학 분야로, 과학은 과학대로, 철학은 철학대로 다 이 죽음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생로병사 그렇게 했지만 얻어진 결과는 뭡니까? 인간의 힘으로는 이 죽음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우리 조선의 이 국권을 잃어버렸을 때 조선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듯이 일본을, 그러면 누가 이겨줘야 되느냐? 연합군이 이겨줘야 되듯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찾아오신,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우리를 구해주려고 이 땅에 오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문제를 이긴 사건이 예수의 부활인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부활을 믿을 때 영생은 나의 것이 되는 것. 부활을 믿는 것이 굿뉴스입니다. 부활을 믿는 것이 복음인 겁니다. 아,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라고 하는 정확한 선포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선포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이 선포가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또 여러분은 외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으니 나도 죽음을 이겼다라는 것을 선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 속에 우리의 질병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외칠 수 있기를 축원하고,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는 모든 귀신들의 장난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는 죽음을 이긴 부활의 생명인 것입니다. 그 이름이 내 안에 왕노릇하도록 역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부활이 죽음을 완전히 이겨버렸다. 이것을 고린도전서 15장 55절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사망아, 이 죽음이잖아요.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죽음의 승리는 없다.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네가 찌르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너의 파멸함이 어디에 있느냐? 이 고백은 바로 예수 앞에서는 사망은 물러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나면 이 사망이라는 것에 찌르는 것, 쏘는 것, 사망의 승리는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생명만이 흐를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는 사망은 더 이상 나의 삶을 지배하지 못함을 믿음으로 확실히 믿어야 하는 겁니다. 사망이 더 이상 여러분에게 왕노릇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온전히 믿기 전에, 예수의 부활을 완전히 내 가슴에 믿기 전에는 사망이란 것에 두려움을 느끼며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죽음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지 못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이리저리 불안하면서 사는 것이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죽음을 확실히 믿는 순간에 사도 바울은 완전히 바뀌어졌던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버렸던 사도 바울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어진 거지요. 바울이 고백한 것, 그 믿음이 오늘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죽음을 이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우리에게 살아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고린도전서 15장 57절과 58절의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승리를 줍니다. 그래서 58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능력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이긴 성도의 삶에 세 가지의 중요한 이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첫째입니다. 첫째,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이 부활의 승리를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감사를 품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부활이 있다는 것은 감사할 일입니다. 왜 죽음 문제를 이게 우리 첫 번째 게 크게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승리가 있습니까? 어떤 승리입니까? 죽음을 이긴 부활의 승리가 나의 승리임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역시 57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드러나 있는 내용이지요. 뭐 하지 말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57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 감사가 어디로 이어지느냐 하면 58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뭐하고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이 부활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내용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에 더욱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힘써 감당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의 믿음을 가진 예수 부활이 내 안에 믿음의 능력으로 임한 여러분에게는 그 누구도 알 것 없이 사명이 있습니다. 감사해야 되겠지만, 견고한 믿음을 가져야겠지만, 이 감사와 견고한 믿음이 부활의 신앙 속에는 반드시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58절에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 교회에게 전해준 말씀인 거예요. 이 사명을 갖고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이 수고는 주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사명을 이루고자 잠도 못 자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이런 어떤 일들을 감당해 나가면서 아낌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그리스도인은 영적 전투에 늘 언제나 임한 자의 자세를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최대의 전투 현장은 마귀가 여러분에게 부활의 믿음을 버리게 하는 싸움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전투에 이김이 있기를 원하고, 그러므로 세상 유혹에 완전히 자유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자유, 곧 진정한 자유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자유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고 하는 믿음이 내 안에 이루어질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이 부활이 믿겨지지 않고 또 이것이 그냥 모르겠다, 잘 모르는 것은 이해가 될 때까지 나중에 생각하자 미뤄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부활은 미뤄놓는 거 절대 아니에요. 이해가 안 된다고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보자 아닌 거예요. 이 부활은 믿어야 돼요. 지금 믿어야 되고 앞으로도 믿어야 돼요. 만약에 이 부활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그것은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 뒤에 계속 이어지는 내용이 뭘까요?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가 아니고 또 우리가 온전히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헛된 신앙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 부활을 진리로 완전히 믿겨지는 은혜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가슴 안에 불타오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부활 속에 모든 것을 바라보는 이 진리 안에 머무는 성도로 살 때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천 길로 쫓겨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예수 부활이 나의 생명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붙잡고 기도하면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응답으로 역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활을 제대로 못 믿는다면 그 어떤 영적인 열정을 가진다 하더라도 그의 믿음은 아주 아주 어린 믿음이 되고 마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나는 오늘 그 부활에 내 믿음을 걸어버리겠다. 그러므로 죽어도 사는 이 은혜를 통하여 영적인 신령한 자의 진정한 가장 신령한 부활의 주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